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수요일 최고의 날. 나의 평안뿐 아니라 내 이웃의 평안을 위해서도. 신명기 삼 장. 어제는 새로 쌤 스태프 일할 사람에게 내가 한국 가기 전 맡겨야 할 일들이 있어서 그 일들을 설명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미팅을 마쳤다. 새로운 스태프를 고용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오고 간다. 이 스태프의 앞으로 맡을 타이틀은 Operation Manager가 된다. 한국말로는 뭐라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다. 앞으로 모든 쌤 스태프들의 하는 일들을 supervisor 하게 되고 재정의 예산 편성과 해야 하는 모든 사역을 총괄적으로 맡게 된다. 지금 일하고 있는 곳에서 받는 월급을 물어보니 적게 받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와 같은 월급을 주고 쌤으로 데려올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나름 생각해보고 등등등. 무엇보다 내가 보는 기준은 정직과 성실인데 이 사람을 고용하면서 생각하게 된 것은 하나님이 마음 편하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고 싶은 사람은 어떤 자격을 갖춘 사람일까에 대한 생각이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도록 충성하면 무엇인들 아까워하겠는가, 그런 접목이 저절로 되었다. 사람은 사랑할 대상이지 믿을 대상이 아니다는 하나님이 내가 선교사가 되고 난 다음 일 개월쯤 되었을 때 단디 가르쳐 주셨던 레슨인데 지금도 잊을만 하면 다시 다지기, 다시 다지기 해주시는 부분인 것 같다. 하나님께 하나님은 어떻게 믿지 못할 주님의 종들을 오래 참고 잘 견디시는지요 여쭈었더니 주님은 그에 대한 설명보다는 그래서 나는 믿음이 가도록 일해주는 나의 종들이 참으로 고맙지. 어떤 사람에 대한 실망으로 마음이 어려운 요즘인데 하나님은 그러한 나에게 이러한 말씀으로 위로를 주셨다. 새로 스태프가 될 사람에게 나는 오늘 우리가 어떠한 종들인지 우리의 과거도 중요하고 우리의 현재 역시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해내는 것이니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경주에 완주를 하자고 했다. 그리고 같이 일을 하게 되면 내 마음에 잘 들게 일하고 싶은 마음이 당연히 있게 될 터인데 내 마음에 잘 들 수 있는 비결 하나 가르쳐 주겠다고 했다. 매사에 하나님 마음이 기쁘도록 노력하면 내 마음에 당연히 드는 스태프가 될 거라고 했다.
그리고 그대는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잘 헤아리는 종이 되라고 기도를 해주면 될 것이라고 말해주었다. 집에 돌아와서 이 사람에 대한 기도를 하니 주님이 너가 다른 사람으로 받은 슬픔을 새로운 이 스태프가 많이 위로하고 그리고 너에게 기쁨이 되어줄 거야 라는 말씀을 주셨다. 그렇게 이 사람에 대한 기도를 마치고 나는 정말 좀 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누가 보이스톡을 보내왔다. 나 보이스톡 잘 안 한다. 그냥 카톡 메시지 보내달라고 했는데 내가 보이스톡 안 받으니 나에게 보낸 문자가 선교사님, 저 지금 벼랑 끝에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부르심을 받으시고 영혼을 살리시려고 일하시는 분이시잖아요. 라는 글과 함께 제발 통화를 해달라는 것이다. 영혼을 살리는 사람? 나 맞긴 한데 이십사 시간 영혼을 살리기 위해 깨어있고 기다리는 사람은 사실 아닌지라 적잖은 갈등이 있었다. 아, 나 정말 쉬어야 하는데 하긴 그냥 나는 쉬고 싶은 사람이지만 이 사람은 벼랑 끝에서 뛰어내리고 싶은 그런 심정의 사람이라는 이야기이니 기도를 좀 하고 보이스톡을 해서 상담을 해주었다. 대적기도 해주고 대언기도 해주고 위로기도 해주고 축복기도 해주고 상담 마친 후에는 상담에 사용된 성경 구절들을 찾아서 보내주고 시편 백삼십구 편을 그 자매 이름 넣어서 보내주고 등등등. 이런 상담을 하면서 또 느끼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으로 성경을 잘 모른다는 것이다. 성경만 잘 알면 능히 잘 해결된 문제들인데 성경을 잘 이해 못하니 혼동의 영, 거짓의 영, 참소의 영에게 그야말로 휘둘림을 당하는 것이다. 하여튼 한 영혼을 벼랑 끝에서 당겨서 주님의 안전한 품에 잘 안기게 해주어서 감사 감사. 신명기 삼 장 이십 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until the Lord gives rest to your fellow Israelites as he has to you, and they too have taken over the land that the Lord your God is giving them across the Jordan. After that, each of you may go back to the possession I have given you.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성경적 배경이 필요하지만 민수기를 다 읽으신 분들은 성경적 배경 설명 없이 이 구절을 이해하리라고 생각하고 막바로 삶의 적용에 들어가기로 한다. 내게 주시는 기업을 다 차지하게 될 때 다른 형제의 안식을 위해서도 힘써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라는 생각을 갖게 한다. 나만 안식하고 평안할 것이 아니라 나에게 안식을 허락하신 하나님이 내 형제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마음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구절인 것 같다. 내가 오늘 평안한 이유? 아직도 평안하지 못한 이웃을 돌아볼 수 있기 위함이 아닐까? 내 코가 석자라는 표현의 상황들도 있지만 아래와 같은 예화가 생각난다. 어떤 사람이 눈이 덮인 어느 산길에서 너무 춥게 길을 가는데 앞에 어느 사람이 쓰러져 있었다는 것이다. 앞서 가던 사람은 그 사람을 그냥 보고 지나쳤는데 그 다음 가는 사람은 눈길에 쓰러진 사람을 자신도 너무 추워서 외면하고 그냥 가는 길을 가고 싶었지만 그래도 쓰러진 사람이 불쌍해서 업고 갔다는 이야기가 있다. 그런데 한참 가다 보니 혼자 살겠다고 쓰러진 사람을 돌아보지 않은 앞에 갔던 사람은 너무 추운 날씨에 쓰러져서 죽게 되었고 뒤에서 쓰러진 사람을 업고 왔던 사람은 등에 업힌 사람의 체온으로 두 사람 다 살았다는. 내가 정확히 옮긴 예화 같지는 않은데 대충 그러한 내용의 예화였던 것 같다. 내 코가 석자라도 남을 도와주다 보면 함께 살아나는 경우도 있는 것 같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나의 평안만 위함이 아니라 내 이웃의 평안을 위해서도 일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된다면 이 사회는 지금보다 훨씬 더 밝은 사회가 될 수 있겠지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의 평강을 위해 일할 수 없다 해도 내 가까운 이웃의 평강을 위해 기도부터 시작할 수 있는 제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하나님께서 그대를 불러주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이렇게 말이죠. 제가 오늘 상담 하나를 맡으면서, 상담 하나를 해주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했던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나는 너를 기억하고 있다. 나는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고 너를 고아처럼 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를 모른다 하지 아니하겠다. 그러한 말씀을 주셨는데요.
상담이 다 끝날 즈음 돼서 그 사람이 나한테 물어보기를 하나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인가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네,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하시는 말씀이시죠. 그랬더니 그분이 막 우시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이 뭐라 하냐면 오, 나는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지 못하는지 알았어요. 계속 우시더라고요. 저도 지금 목이 좀 메이는데 울컥하네요. 계속 울면서 하나님이 저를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이 저를 기억하시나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기억한다. 내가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다 하는 성경 말씀 구 절 그대로 우리가 상기하고 믿는다면 말씀대로 믿게 될 때 내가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다. 손바닥에 새기게 되면 매일같이 보게 되지요. 기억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말씀이겠지요. 사랑하는 그대여. 혹시 그대도 제가 상담했던 그분처럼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마음이 어려운 적이 있는지요? 요즘 그러하신지요? 하나님이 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지? 나를 기억하시나? 이런 생각이 있다 한다면 그 생각은 감정을 가져오잖아. 그죠? 그래서 나는 어쩌면 영어 표현으로 forgotten, forgotten, 잊어버린 사람이 되었나 보다. 이러한 감정이 있을 법한데 제가 간헐적으로 하는 말씀이 있죠. 감정 믿지 말고 말씀 믿으라 그랬습니다. 말씀 믿으라고 했습니다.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얘야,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나는 너를 기억하고 있단다. 얼마만큼? 내 손바닥에 너의 이름을 새겼단다. 이 말씀을 믿고 오늘 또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